안녕하세요. Empowering 북코치 김민들레입니다. 이시하라 아키라의 나만의 성공 곡선을 그리자입니다. 부제는 시간 경영의 달인이 되는 법입니다. 나만의 성공 곡선이라는 게 무엇인지 궁금하더군요. 저자는 이시하라 아키라이며 일본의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세계 최고의 능력 개발 조직인 인간의 잠재 능력의 한계는 없다라는 모토 아래 세미를 설립했어요. 이시하라 아키라의 또 다른 저서인 가격 인상의 기술을 지난달에 읽고 후기를 쓴 적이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페이지는 132페이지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목표는 성장 곡선을 그리며 달성된다는 나만의 성장 곡선이 설명된 이 한 장으로 이 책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목표 달성을 하기 전에 한 장에서 말하는 자신을 믿는 마음, 긍정의 말, 끝까지 해내는 힘은 아주 중요하죠. 두 장에서는 좌우뇌를 활용하고 잠재뇌, 우뇌, 무의식을 단련하라고 합니다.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이 감정, 무엇인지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우뇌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좌뇌는 현재뇌로 후천적으로 학습한 내용을 갖고 있고 이성적입니다. 목표 이미지가 바로 우뇌의 역할인데요. 목표 달성한 이미지, 성공한 이미지를 그리고 인쇄한 이미지를 보이는 곳곳에 붙여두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완성된 이미지가 없는 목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3장 계획 수립, 4장 시간 경영의 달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성장 곡선에서 보다시피 노력과 목표 달성 사이에 아주 큰 간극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초반, 중반에는 목표가 잘 보이지도 않아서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많겠죠. 포기하지 않고 유지하는 힘을 주는 게 바로 목표와 이미지입니다. 5장에서는 영상화와 자기암시를 소개합니다. 오감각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고 마치 성공한 것처럼 상상하고 이미지를 보며 계속 그림을 보고 영상을 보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성공을 확신하는 것처럼 성공을 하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부제로 시간 경영의 달인이 되는 법이라고 했고 4장도 같은 타이틀입니다. 결국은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인데요. 계획과 우선순위, 실천이 목표를 달성하는 성장곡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행하면 현실이라는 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독서를 하고 성장하는 방법을 책을 읽고 하나라도 실천하는 거니까요. 목표를 이루게 해주는 장기, 단기, 일일 계획이 목표로 가는 사다리가 되어 줄 테니까요.
그 목표를 가지 위해서 가장 우선시하거나 먼저 해야 할 일을 선정하는 것도 목표, 계획을 잡을 때 아주 중요합니다. 그 일을 제일 먼저, 제일 중요시해야 그 일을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성장곡선은 할 수 있다는 긍정적 사고와 목표를 설정하고 이미지로 시각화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획한 대로 실천하는 일입니다. 이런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이 잘 진행되지 않은 이유는 부정적 감정 때문이므로 긍정적 사고가 필요하신 분, 극좌뇌, 극우뇌로 조율이 필요하신 분, 계획, 준비, 자신을 먼저 아는 것이 필요한 분, 시간관리의 필요성이 필요한 분, 자기 암시, 시각화의 중요성이 필요한 분, 중간에 포기를 자주 하는 분. 제가 이 책을 읽고 얻은 인사이트는 목표 달성을 위한 기간 중 80%는 목표가 보이지 않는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는 길이 맞는지, 잘하고 있는지, 성장하고 있는지 의심이 갈 때가 많거든요. 그 시간이 불안의 시간이었구나 하고 깨달았어요. 나는 목표에 어디쯤 가고 있을까가 보이지 않아 항상 궁금했어요. 이제 좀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성장 마인드셋, 잠재의식, 심리, 목표 시간 관리 3P 코치, 명상, 뇌과학 등의 관심과 궁금증을 갖고 공부한 이유도 성장 곡선을 보니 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독서 리뷰를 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큰 동기부여를 줍니다. 독서 리뷰에서는 항상 실천 내용을 쓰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